안녕하세요, 리비입니다. 목소리 됐나요? 이거 마이크가 맛이 갈 때가 됐나? 자, 그러면 안 먹은 척 다시 먹어볼게요. <laughs> 양념인데 바삭하다. 버퍼링 걸리는 것 같아서.
더운데 몸 관리 잘하세요.
감사합니다, 요핸드님. <laughs> 이건 퍽살. 꽤나 안 퍽퍽하고 양념이 자극적이어서 퍽살인데 먹기 편해요. 다른 것보단. 양념인데 바삭해. 까까꾸꾸님, 더우니까 빙수 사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랄라님도 10,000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양념인데 진짜 바삭하고, 와, 맵기가 제가 먹어왔던 다른 일반 매운 치킨들에 비해서는 매운 것 같아요. 다 퍽살이야 근데. <laughs> 응? 이제 퍽살 아니다. 진짜 바삭한 양념. 매콤하긴 한데 불닭 정도? 불닭보다 조금 더 매운가? 진짜 약간 쇼킹핫. 응. 근데 쇼킹핫은 먹자마자 매운맛이 확 오면 얘는 조금 더 천천히 매운맛이 오거든요? 아무튼 얘는 먹을수록 올라오는 그런 매운맛인 것 같아요. 쇼킹핫은 조금 느끼하고 달달하게 매운데 얘는 그런 맛이 없어요. 단맛은 있는데 약간 더 깔끔한 느낌? 야, 잘 좀 해! <laughs> 여러분 계속 바삭해요. 이거는 계속. 오, 날개 큽니다. 와, 얘가 쇼킹핫보다 더 매운 것 같아요. 먹다 보면. 처음에는 전혀 안 매운데 싶다가 뒤늦게 악마의 본성을 드러냅니다. <laughs> 아니, 이거 매워요. 소스 가득 묻은 부분이 불지옥이에요, 약간. <laughs> 그거 있잖아요. 매울 때 1단계 이제 약간 콧물 나기 시작했어. 이게 캡사이신 넣은 건가? 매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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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. <laughs> 과소평가해서 미안하다. 아니요, 송주불냉면보다 맵진 않아요. 근데 송주는 먹자마자 때리듯이 오는 매운맛이거든요? 근데 얘는 천천히, 아, 난 안 매워. 처음에는 약간 진짜 약간 악마 같아. 처음에는 약간 달달하고 조금 매콤해서 나를 되게 홀려. 아, 진짜 맛있다, 맛있게 맵다 이런 느낌인데 점점 갈수록 뭐야 이지? 악마가 처음에 잘해주다가 뒤통수 존나 <laughs> 매워서 뒤통수 개 때리는 느낌. <laughs> 아, 지금 갑자기 매워져서 실성했어요. <laughs> 아, 나. 그리고 땀이 나기 시작했네요. 아, 즐길 수 있는 매움이긴 한데 갑자기 매워지니까 약간 예고하지 못한 매움이었다라고 전해진다. <laughs> 진짜 악마 들렸나봐요. 다리가 숨어 있었어요, 밑에. 치킨 먹고 아이스크림 먹다 남은 거라도 있는데 그거 먹을까요? 이거 근데 한 입에 먹으면은 될라나? 여기 닭이 꽤 커요. 이거. 안 돼.
이 정도 트름은 약간 귀여우니까 봐줘라. <laughs> 귀여움의 기준은 저희가 정할게요. <laughs> 먹다 보니 느낀 게 있어. 얘도 속 아픕니다. 불닭을 먹고는 제가 속이 안 아파요. 먹고 속 아픈 게 엽떡, 응떡, 송주불냉면 약간 그런 것들인데 <laughs> 얘도 속 아파요. <laughs> 치킨이라서 기름이 많이 들어갔을 텐데 기름기가 있음에도 속이 아픈 그런 느낌. 후! 아, 잘 먹었습니다. 끝.